스피킹 오늘 시작할 건데요. 요거는 이제 평가 항목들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디스크라이브 이미지 스피킹 할때 듀링고 영어 시험이 여러분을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grammatical accuracy는요. 문법을 틀리지 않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되게 쉬운 문법으로 I have two boyfriend. I have two boyfriend. 뭐가 빠졌죠여기서 인성이 빠졌죠? 아니 농담이고요. <laughs> 여기서는 I have two boyfriends라는 복수 형태 s가 boyfriend에 붙질 않았어요. 자, 이렇게 이런 간단한 문법 실수도 여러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in the background, in the background, 그다음에 background에 한 다음에 콤마를 찍는 거 빼먹으면 안 됩니다. 문법이 틀려요. 생각보다 간단한 어려운 문법은 여러분이 좀 신경 써서 그런지 많이 안 틀리시는데 간단한 문법을 좀 많이 틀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한 문법 틀리지 않도록 많이 주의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grammatical complexity 같은 경우는요, 복잡한 문법을 구사해달라. 예를 들어서, I like apples because my mom and I used to bake apple pies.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This photo reminds me of the day when I cooked an apple pie. When I baked an apple pie with my mother, it was the most memorable moment in my life. 그 다음에 lexical sophistication. 물론 고득점을 받으려면 lexical sophistication 같은 경우는 빈도수가 적은 단어. 예를 들어서 여기 나온 것처럼 I was interested in. 그죠? 나는 무엇에 관심이 있었다. 대신에 I was intrigued by. intrigued. 이런 거잘안 쓰시죠? Interested와 Intrigued는 거의 비슷하지만 약간 의미 차이가 있습니다. Interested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알고 있는 것에 대한 관심이고요. Intrigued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잘 몰랐던 것에 대한 관심이에요. 예를 들어서 보면요. 어, 교수님인가봐요. His course somehow intrigued me because it seemed very practical. 있어요. 그래서 그의 강의과 이제 코스가 매우 실용적으로 보였기 때문에 나는 흥미를 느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intrigued. 나를 흥미롭게 했어요. 그 다음에 her family background intrigued me because her father is a successful entrepreneur and 했어요. 그녀의 가족 배경은 나를 흥미롭게 했어요. 왜냐면은 그녀의 아버지는 성공적인 사업가 혹은 기업가였기 때문이죠. "Entrepreneur"에 관련된 내용은요, 저희가 Extended Speaking 할때 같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Lexical Diversity 같은 경우는요, 예를 들어서 뭐 Technology Development 이것만 쓰지 말고, Technology Advancement, Technology Improvement 이런 식으로 단어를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같은 의미의 단어를 바꿔가면서 얘기해 달라는 거고요. 그리고 Task Relevance 같은 경우는 Off Topic, 그러니까 쓸데없는 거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사진에 Girl하고요, Fountain, Fountain. 분수가 있는데 갑자기 라이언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동물원 있잖아요 막 elephant 이런 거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쨌든 오 f f t o 되지 말라 그 다음에 랭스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너무 짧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this is a photo of a girl and a lion 하고 끝내지 말라는 거예요 길게 얘기해 달라는 거예요 물론 무조건 길게 얘기해 달라는 게 아니라 1분 3초에 맞게 얘기해 달라는 거죠 또 다음 거 보면요 f l u e n c 는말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그쵸 이렇게 자꾸 자꾸 이렇게 퍼즈가 있고 말할 때마다 그리고 뭔가 문장을 매끄럽지 않게 좀 이렇게 아 uh, well 이런 거 너무 많이 하지 말라는 거 그리고 acoustic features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발음 pronunciation, 인토네이션 강조할 때 강조하고 안 강조할 때안 강조하고 그리고 물음표 올라가고 마치표 내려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쉼표 앞에서 이제 어전 잠깐 살짝 올라가거나 쭉 끌어주고 end 앞에서 살짝 올라가 끌어주거나 좀쉬어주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f l u e n c y and a c 스 u t i c features 같은 거는 여러분이 말을 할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얘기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출 문제를 드렸습니다. Writing도 마찬가지고, speaking도 마찬가지고요. Describe 이미지가 공통적으로 나와 있는데. 얘들 같은 경우는 기출 문제에서 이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기출 문제를 기반으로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기출 문제였지만 기출 문제 모음집이 없는 그런 내용들을 또 가져왔어요. 그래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like her sky blue nail polish. Anyway, and under the plastic bottle, I can see some papers, and there's like a box next to the bottle, but I don't know what's inside of the box. This photo reminds me of the chemistry experiment class in high school. I did not like the class because personally I hate science and mathematics. However, I like my chemistry teacher. Uh, he's from Germany and he was very.